돈을 불리는 퇴직연금 김성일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ETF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ETF가 뭔지를 알려면 펀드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펀드라는 건 사람들의 돈을 모아서 수익을 내주기 위해서 펀드 매니저가 굴려주는 금융상품을 말합니다. 펀드에는 크게 인덱스 펀드, 액티브 펀드 두 가지가 있고요. 인덱스 펀드라는 것은 주가지수 혹은 국채, 금, 원유, 부동산 같은 여러 가지 자산의 지수를 추종하도록 만든 금융상품이고요. 액티브 펀드는 펀드 매니저의 노력과 실력을 통해서 인덱스를 초과하는 수익을 내려고 하는 그런 상품이에요. ETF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아서 그런데 소액 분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몇만 원으로도 투자가 가능해요. 운용 보수가 일반 펀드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환금성이 높습니다. 거래소가 감독관 역할을 합니다. ETF가 상장될 때부터 그 다음에 운용 과정에서도 거래소가 계속 감시를 해주기 때문에 안전한 부분이 있고요. 운용이 투명합니다. 매일매일 어떻게 운용되는지 투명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ETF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품명만 봐도 특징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하기 쉽거든요. 보통 맨 앞부분에 자산 운용사마다 자기의 어떤 자체적인 브랜드명이 있거든요. 그게 맨 앞에 오고 상품의 기초지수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뭐 코스피 200이다, 아니면 S&P 500이다. 그리고 만약에 이 기초지수를 파생 상품을 통해서 하게 되면 선물이라는 것을 표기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레버리지나 인버스 같은 경우에도 그 특징을 명시하고 여기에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합성 ETF인 경우에는 합성이라는 문구를 반드시 넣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 부분에 환헤지냐 환노출이냐 이런 부분을 표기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해외 투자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상품은 이제 미국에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달러 자산이에요. 그래서 그 환율을 헤지하게 되면 괄호해서 H라는 걸 꼭 넣게 되어 있고요. 이게 안 들어있는 것들은 환노출 상품이에요. 그래서 달러 변동에 같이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ETF가 굉장히 훌륭한 투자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주식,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뭐 2차 전지 같은 섹터, 테마들에도 투자가 가능하고, 해외 주식, 채권, 원자재, 뭐 금이나 원유 같은 여러 가지 상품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많은 훌륭한 투자 도구다. 이런 도구를 잘 이해하고 쓰는 게 개인 투자자한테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ETF가 퇴직연금과 잘 맞는 이유가 있어요. 각자 이제 직장에서 퇴직연금을 받게 되는데 직장에 다니는 기간 동안 20년에서 30년 정도를 퇴직연금을 운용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장기 자산이에요. 그래서 보수가 낮은 ETF가 굉장히 유리하고 그런 강점이 극대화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펀드를 고르기가 어려운 직장인들한테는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를 따라서 투자하는 게 유리하거든요. 그런 ETF가 투자에 적합합니다. 교보생명 퇴직연금 ETF들을 제가 이렇게 쭉 리서치를 해봤는데 국내 보험사에서 최초로 ETF 매매 시스템을 도입했더라고요. 분석을 해보니까 총 200개 ETF가 매매가 가능해요. 해외 주식이라든지 채권형들도 굉장히 다양하고 원자재와 같은 대체 투자 ETF들도 굉장히 많아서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에 굉장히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상품 다양성이 저는 특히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퇴직연금을 굴릴 때에는 노후 대비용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수익성과 안정성을 두 가지 다 챙기면서 꾸준한 성과를 보이는 게 자산 배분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자산 배분 투자를 할 때 투자 대상을 선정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건 장기적으로 계속 가격이 오르고 수익률이 나는 이런 것들이 좋고, 두 번째는 이 자산 간의 상관관계가 낮은 것들이 좋은 투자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장기 투자 결과를 보면 인플레이션을 가장 잘 이기는 것은 주식입니다. 여러 가지 자산들의 장기 성과를 봤을 때 주식의 성과가 가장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게 미국만의 얘기가 아니고 전 세계 굉장히 많은 나라들에 대해서 분석한 자료에서도 주식의 성과가 장기적으로 가장 높다라는 이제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라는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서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가장 먼저 담게 됩니다. 그런데 주식의 단점이 있죠. 변동성이 너무 커요. 항상 주식이 계속 오르지만 않기 때문에 떨어질 때 이 변동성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장기 투자를 방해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변동성을 커버하기 위해서 주식과 움직임이 다른 자산을 가져가게 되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 요게 상관관계의 특징이고요. 주식과 낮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자산으로 국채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러면 왜 주식과 국채는 서로 다른 움직임을 갖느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 주식이 많이 하락하는 시점에는 사람들이 이제 불안한 심리 때문에 주식에서 돈을 빼서 국채로 돈을 넣습니다. 그러면 국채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죠. 이런 수급이 좋아지면서 국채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경기가 이제 얼어붙으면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낮출 때 국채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두 가지 현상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주식과 국채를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게 되죠.
그 다음에 알아봐야 할 자산이 환율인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빨간색이 외국인 보유 금액이고요. 초록색이 코스피 지수예요. 그리고 하늘색이 달러인데 보시면 코스피 지수하고 달러 움직임이 서로 정반대로 움직이죠. 코스피가 떨어지면 달러가 올라가고 반대로 코스피가 올라가면 달러가 떨어지는 모습들이 있어서 둘이 상관관계가 낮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 주식만 그런 게 아니고 신흥국 주식의 일반적인 특성입니다. 왜냐하면 달러가 미국 돈이기 때문에 신흥국 주식이 안 좋을 때 미국 돈을 원하는 수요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신흥국 투자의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서 달러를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주식, 국채, 달러 이렇게 들어갔죠. 그런데 어떤 국가에 투자할 거냐, 이거에 또 고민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어느 나라가 더 잘할지 모르니 국가별로도 분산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주식, 국채, 달러, 해외 투자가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외 투자를 하게 되고 달러 투자를 하게 되면 달러 자체의 하락 위험이 있어요. 그럴 때 금이 굉장히 포트폴리오를 보호해주는 좋은 장치가 되는데, 위에 그래프를 보시면 빨간색이 달러, 파란색이 금인데 서로 완전히 반대로 움직이죠. 굉장히 흥미로운 움직임을 보이는데, 이런 특성 때문에 금이 포트폴리오에 있는 달러 자산을 보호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금 역시 포함해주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현금성 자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현금이에요, 말 그대로. 이 현금을 왜 가져가야 하냐면 모든 자산이 하락하는 그런 기간에 보호를 해주기도 하고, 투자자마다 위험 감내도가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10% 정도 빠지는 것도 괜찮다 라고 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난 5%도 하락하는 게 싫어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걸 위험 감내도라고 하는데, 현금성 자산을 이용해서 위험 감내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산군하고 상품을 총 6가지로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6가지 자산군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게 안전한 퇴직연금용 포트폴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교보생명에서 매매가 가능한 ETF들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봤어요. 이름을 이제 교보 올웨더라고 해서 K 교보 올웨더라고 지어봤는데, 보시면 왼쪽에 크게 주식, 대체투자, 국채 현금성 자산 이렇게 4가지 자산군으로 나누고요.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 신흥국으로 나눴죠. 그리고 선진국의 대표로 미국 주식을 선정을 했어요.
선진국 지수를 보면 미국 주식이 한 70% 정도 차지를 해요. 미국 주식만으로도 이제 선진국 지수를 추종하기에 충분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미국 ETF들이 거래량도 많고 운용보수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가져갔고요. 그 중에서도 보수가 저렴하고 배당을 재투자하는 TRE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요 ETF를 선정을 했고요. 신흥국 ETF의 운용보수나 이런 부분 때문에 한국 주식, 중국 주식, 인도 주식을 추종하는 ETF들을 가지고 직접 신흥국을 넣는 포트폴리오를 선정을 했어요. 그리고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금이 말씀드렸듯이 다른 자산과 상관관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금 현물 ETF를 이용해서 포트폴리오를 채워 넣었고요. 국채 같은 경우에도 특정 국가에 편중되지 않게 미국 국채 그리고 한국 국채 이렇게 해서 나눠서 포트폴리오를 편입을 했고, duration 만기에 따라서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데 30년물을 선정을 한 이유는 주식의 변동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걸 커버해 주기 위해서 비슷한 변동성을 가지는 그런 국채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성 자산으로는 단기 자금 운용하는 이런 ETF를 이용해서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고요. 각 ETF를 선정을 했으면 그 다음에 이 종목에 몇 프로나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우선 가장 왼쪽에 보시면 주식 자산군의 50%를 할당을 합니다. 왜 주식에 50%나 할당을 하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견인하는 건 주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관점이 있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 연기금들, 전 세계 연기금들이 자산 배분의 최고 전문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수백조 원을 굴리고 있고 그거를 수십 년 동안 굴리면서 성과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산 배분 현황을 보면 주식이 50%가 넘어요. 그리고 나서 국채나 대체투자 상품에 또 분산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50% 정도로 해서 심플하게 이해할 수 있게끔 이렇게 주식이 50%를 했고, 그 다음 어떻게 분산을 하냐, 선진국 반, 신흥국 반 이렇게 되어 있어요. 25%씩 나와 있죠. 나머지 50%는 대체투자인 이제 금, 현물 ETF의 20%, 그리고 국채 30%를 선진국과 신흥국의 반반 15%씩 나눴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성장형, 중립형, 안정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위험 감내도가 다르기 때문에 위험 정도를 조절해 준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제가 제시한 포트폴리오가 꼭 정답은 아니고 시간이 흐르게 되면 다양한 ETF 상품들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 취향에 맞는 어떤 ETF들을 더 편입할 수도 있는데, 교보생명에서 나온 ETF들을 보시고 내가 나만의 어떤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꾸리실 때도 이런 상관관계 관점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체크를 해보시면 나만의 DIY 포트폴리오를 만드셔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게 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나의 노후를 위한 퇴직연금 놔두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운영하셔가지고 풍요로운 은퇴생활 할 수 있도록 퇴직연금 잘 굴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퇴직연금 상품 가입 전 상품 설명서 약관을 확인하세요. 교보생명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투자 정보 등 대외 제공에 관한 당사의 전자통신 수단 관련 내부 통제 기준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